나의 세상에서는 모든 일이 순조롭다. 내가 살아가는 끝없는 삶의 가운데에서 모든 것은 완벽하고 온전하며 완전하다. 나의 인생은 끊임없이 변한다. 인생의 매 순간이 새롭고 신선하고 중요하다. 나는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 내가 말하는 대로 생각한다. 오늘은 새로운 날이다. 나도 새로운 나다. 나는 예전과 다르게 생각하고 사람들도 나를 예전과 다르게 대한다. 새로운 사고방식이 나에게 새로운 세상을 열어주었다. 새 씨앗을 심는 것은 기쁜 일이다. 이 씨앗이 나에게 새로운 경험을 가져다 줄 것을 알기에 기쁘다. 나의 세상에서는 모든 일이 순조롭다. 출처 루이스 L. 헤이치오.